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남자 초등부 4학년 400m 릴레이 마지막 조 출발했습니다.
네. 자, 우리 어린이들이 힘차게 질주를 하고 있는데요. 과연 어떠한 팀이 가장 먼저 이번 주자에게 배턴 터치를 할 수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용인교육지원청이 가장 먼저 배턴을 터치했고, 화성오산은 네, 파울이 나왔죠.
아, 네. 자, 화성오산은 잘못하면 takeover zone을 넘어갈 수도 있었는데
네,
다행이네요.
그렇습니다. 다행히 이렇게 전달이 됐었던 상황이었고요. 계속해서 레이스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자, 현재까지는 용인도 빠르고 화성오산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달려오고 있거든요.
네,
네, 화성오산이 가장 먼저 터치가 이루어지죠.
화성오산. 그렇습니다. 빠르게 배턴을 넘겨받고 화성오산이 가장 먼저 빠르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용인교육지원청 2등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화성오산이 가장 먼저 이렇게 마지막 주자까지 1등을 유지하면서 1등으로 골인을 했습니다.
네. 화성오산이 그대로 1위를 유지한 채,
지원청이고요. 5레인의 안산교육지원청입니다. 6레인의 성남교육지원청, 7레인의 수원교육지원청이었고요. 8레인의 구리남양주 교육지원청이었습니다. 예선 2조에서 1위를 차지했었던 화성오산교육지원청이 처음에 예선 때 배턴의 라인을 넘어갔다고 깃발을 들었었는데 결국에는 실격이 된 것 같아요.
아, 그래서 화성오산이 나오지를 않았군요.
네, 그러면 예선전에 참가한 모든 팀들이 다 다시 결승전에서 맞붙게 됐네요.
네.
그렇지만 가평교육지원청은 빠져 있습니다. 남자 초등부 4학년 400m 릴레이 결승전
네, 출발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자, 과연 어떠한 팀이 가장 먼저 이번 주자에게 배턴을 넘겨줄지.
자, 일단은 초반부터 앞서 나가고 있는 교육지원청이 보이고 있는데,
네, 지금 용인이 지금 상당 부분 앞으로 치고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용인, 김포도 굉장히 빠르고 성남도 현재까지는 아주 좋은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네, 그렇습니다.
아, 정말 끝까지 가봐야겠는데요.
성남도 한 지금 치열한 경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만 여기서 역전을 기록할 수 있을지, 이제는 마지막 주자에게 배턴을 전달할 일만 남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포, 용인, 성남. 아, 3파전이 끝까지 잘 펼쳐지고 있고요. 자, 김포가 가장 먼저 배턴을 전달받았죠.
그렇습니다. 김포가 1등으로 앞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용인, 그 다음에 성남입니다. 김포교육지원청 끝까지 1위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이제 결승선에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1위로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용인, 그 다음에
네.